안녕하세요. 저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에 거주하고 있는 평범한 직장인입니다. 오늘부터 영상을 통해 현재 부동산 시장, 시세 등에 대해 공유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니다. 저는 지난 이천십육 년 경기도 고양시에서 첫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여 팔 년간 네 번의 전세계약을 진행하면서 투자자로서 작은 성공을, 성과를 얻었습니다. 작년부터는 월급쟁이 부자들 플랫폼에서 본격적으로 부동산 공부를 시작하여 서울과 지방의 다양한 지역을 임장을 하고 올해 서, 서울로 갈아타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일 년 사 개월 정도의 기간의 결실이 서울 상급지 등기라는 결과물로 곧 나올 것 같고 자세한 내용은 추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으로 꾸준히 영상 올려보도록 할 테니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혹시 저에게 제안하고 싶거나 연락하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아래 고정 링크에 링크를 남겨뒀으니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